안녕하세요. 비코야놀자 비코씨입니다. 오늘 목포를 떠나서 저 순천 아주 그 산골짜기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 목포에 있는 친구 모승명 씨, 그 자유기사 식당 하는 친구가요. 오늘 화교 친구들을 한 서너 명 같이 이곳에 오게 됐어요. 오늘 여기서 1박을 할 겁니다. 여기 그 순천에 있는 그 별장 산장인데요. 아, 정말 조용하고 새 우는 소리밖에 안 들립니다. 예, 산에서 내려다본 그 마을 풍경입니다. 아주, 아주 가로등불 같이 몇 개 있고 개 짖는 소리가 조금 나네요. 예, 오늘 그 순천에 같이 놀러 온 친구들입니다. 신라호텔 우리 셰프님 안녕하세요. 야, 대단한 요리를 오늘 준비해 오셨는데 깜짝 놀란 게 이 양념만 해도 뭐 수십 가지가 됩니다. 오늘 완전 출장 뷔페 온 것 같아요. 요리가 나오는 거 제가 왜 동영상에 올리냐면은 한번 얼마나 멋진 요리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목포에서 순천까지 참, 예, 제가 가이드 잘 했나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이, 멋집니다, 멋집니다.
예, 목포는 비코다. 예. 아, 오늘 이 술 멋진 안주 함께 다 마셔야 되겠습니다. 화요주도 있고. 야, 이 전복. 오늘 산 건가요, 아까?
예, 예.
아. 지금 자르는 게 이게 고수, 예, 고수 먹을 줄 알아요.
고수 드시죠?
예.
아, 드세요.
이거 중국말로는 뭐라 그래요, 고수를?
샹차이.
샹샤이?
예.
샹샤이. 지금 이게 고수 향이 나는데 이거 뭐 만드시는 거예요?
아, 해파리 냉채요.
아, 해파리 냉채.
예.
예, 아, 향이 아주 그윽합니다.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야, 왕새우, 해삼.
해삼 비싼 거예요.
예. 야, 지금 이 쓰는 고기가 색깔이 상당히 좋은데 이게 뭐예요?
예. 오향장육이라고 합니다.
오향장육. 아, 정말 향 좋네. 아, 이 오향장육의 그 재료는 소사태.
네네.
예. 자, 드디어 우리 그 요리사님이 한 시간에 걸쳐서 멋진 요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야, 지금 현재 5가지 요리가 돼 있는데요. 예, 설명 좀 해주세요. 요게,
이게 달걀이고요. 이거 오리알. 이거는 오향장육.
이거는 오향장육, 새우, 해파리
오향장육. 이건 새우, 해파리 냉채, 닭날개 그 냉채요.
냉채, 닭날개 요리.
야, 아주
이게 오픈 냉채라고 그래요.
오픈 냉채.
네, 다섯 가지 냉채, 오픈 냉채.
아, 이 전체를?
네, 오픈 냉채 세트.
아, 세트를 오픈 냉채. 정통 중화요리.
네.
예, 신라호텔 셰프님의 멋진 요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맞아요.
야, 오늘 순천 오길 잘했습니다. 여기 주류도 아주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야, 했잖아.
페루말로 muchas gracias. 대단히 감사합니다. 멋진 요리 잘 한번.
앉아서 드세요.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오케이.
이거 먹고 이제 다시 또 그거 먹으면
이렇게 이제 먹는 법이 있구나, 이게 이렇게.
서빙해서 드릴게요. 이 오향장육은 자, 이게 섞으면
앉으세요, 사장님.
한 사람씩 우선 드시고 드시고
접시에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네, 우선 드시고.
아, 저보세요.
예.
예, 아이고.
아니, 저는 그냥 혼자 할게요.
우리는 부탁할게요.
한번 먹어봅시다, 그래.
예.
这边上菜怎么搁这么点儿了？
그건 이게 썩 없는데 어떻게 내? 더, 빨리 좀 씻어 그러면.
자, 뭐 마실 거야? 양주 먹을래? 와인 먹을래? 맥주 먹을래?
나는 맥주 한 잔.
그래, 맥주 한 잔.
이제 드셔야죠.
와인.
이거 예.
그거 와인 냉장고에 집어놓은 거야.
아니, 잔 그라스 멋있는 거 많은데 왜?
자,
네? 무드 있게.
가만히 있어.
술을 안 먹어봐가지고 이거 <laughs> 촌스럽게.
야, 오늘 정말 귀한 음식 먹어보겠습니다. 야, 정말 아주 멋있는 요리네.
王师傅能吃到饱吗？
아, 입맛이요. 고수향이 좀 강한 느낌이 드는데 맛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오리지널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오리지널
나 중국 음식에서 이게 최고 좋아.
신라호텔의 그 유산슬. 야, 이게 나 결례되는 말인데 한번 물어봐도 돼요?
예, 예.
이게 호텔에서 요 정도면 얼마나 갑니까, 가격이?
유산슬 요즘에 잘 모르겠어요. 그만둔 지가 오래.
아니, 옛날에 가격으로 환율 계산해가지고 내가.
아,
내 생각에 한 18만 원.
아, 요 한 사라에? 아, 그 정도 갈 것 같아요.
이거 안에 송이도 들어갔어.
동네에서도 한 6만 원 가거든요, 지금.
그렇죠.
근데 여기는 이제 송이버섯이 들어왔잖아요.
이거 소스,
야, 맛있겠다, 진짜.
내서 나는.
아니, 나 진짜 여기 올 생각 없었는데 모승명이가 아, 친구 자랑 무진장 하더라고.
잘 오셨어요.
그래서 나 오늘 정말 잘 왔다는 생각 들어요.
그럼요.
예.
오늘 가게 문 닫고 진짜 잘했네.
이런 자, 하나 찍어.
설거지는 내가 할게.
아, 또 이거 지금.
네, 아, 요리사의 힘이 대단합니다. 아, 계속 끊임없이 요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나온 요리는 이거 뭐예요? 해삼 전복?
전복 그리고 새우 있는데 새우가 조금 부족해.
아, 새우 조금 있다가 새우 추가요. 이야, 완전 이런 그 순천 산골에서 이렇게 중화요리 풀코스로 먹기는 정말 내 평생의 처음입니다. 오늘 우리 요리사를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이, 감사합니다.
야, 그래도 신라호텔 최고의 셰프인데 역시 인정하겠습니다. 아, 또 새로운 요리가 나왔습니다. 자연송이 전복 볶음. 야, 이거 또 감칠맛 나네 이거. 아, 미쳐버리겠다.
나 안 먹게.
맛있습니까? 중국말로 맛있어요가 뭐야?
好吃。
하오체?
好吃.
하오체?
아,
송이 먹어봐봐. 냄새가.
어이, 람보 하오체?
好吃. 자연송이.
아, 그래. 아, 진짜 맛있게 보이네.
아, 죽인다.
나도 먹어봐야지.
임무교대.
네, 임무교대에서 <laughs> 다른 친구가 이제 설거지하고 있고요.
야, 무슨 저 당근 어디 갔어?
요리사 또 요리하네.
당근, 당근.
근데 뭐 거기서 중국말 하니까 내가 알아들을 수가 있어야지 이거. 야, 칼솜씨는 역시 일류 주방장이네.
선생님 아까 이렇게 컸어?
아, 요거 진짜 재미난 영상들이거든.
가정집에서 이렇게 하는 게 없거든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어떻게 해.
아, 이렇게 해줘 이거.
못해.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오늘 대박 맞았다.
네가 주인공이니까
대박 맞았다.
여기는 순천의 신라호텔 VIP 룸이야.
아, 그럼 맞어요. 그렇게 얘기하면 돼.
예, 멘트 잘하죠?
아, 잘합니다.
순천의 신라호텔 VIP 룸이야, 여기가.
저는 조선호텔
<laughs>
야, 씨발, 이거 칼 이빨 나가.
야, 멋진 요리사의 손놀림.
오늘 정말 재밌다. 아, 피곤한데
야, 가셔 몇 개 해줘 아니면 안 몇 개 해줘?
좋다.
어?
몇 개 안 몇 개?
약간 맵게.
몇 개.
약간, 약간.
요게 약간 몇 개. 내가 한국말 몰라 하지만 몇 개 좋아요.
후주한테 다 얘기를 해야 돼.
오늘
요번에 나오는 메뉴는 뭐예요?
뒤에서 젓가락 얘기고 얘가 요리사야 씨발.
아니 잠깐 내가 얘 보조인데
아유.
어,
요번에 깐소 새우라고 중국말로 깐샤오 새우예요.
어, 예,
깐초샤. 이게 그 재료가 설탕,
어, 어,
그 식초, 그리고 케찹.
어, 어.
아, 별법이 없어. 그 세 개가 뭉쳐갖고 이렇게 튀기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이거는
깐쇼. 매운 새우.
매운 새우.
깐새우 매운 새우.
와,
깐쇼 매우 일부러 맵게 해달라고 했어 내가.
입맛 돋구네, 이거. 와.
진짜 좋아요. 아, 깐시오새우. 매운맛.
애 옆에서 또 기침하고 있어.
어우, 매운가 봐.
깐시오새우. 와.
아, 저렇게 표정을 지어야 되는구나.
배우는 틀려.
안 나올까? 잘라버리자.
야, 자기 스타일. 이거 지금 탕수육 만들 거예요?
내가 보내주면 내 거
예.
와.
주잖아. 내 거 주면 아까 잘라서 다 했어. 음악도 다 했고. 음악까지 다 했어.
탕수육인데 아주 스페셜한 탕수육이래요. 탕수육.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이거 빨리 먹어야 돼요?
예.
네.
왜냐면은 이게 눅눅해져요.
아, 그래요?
예.
아,
물이 없냐?
진짜 맛있는 탕수육이네. 아유, 흘려버렸네.
아우 뜨거워. 아우 맛 너무 맛있어.
뭐.
어디 갔어?
와. 와. 야, 진짜 탕수육 오리지널이네.
맛있냐?
표정, 표정.
야.
어?
맛있어.
바삭바삭.
아니, 내 생애 최고의 탕수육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역시 신라호텔 셰프답습니다. 이거 아우, 배가 불러서 더 이상 못 먹겠는데 이게 뭐 이건 또 뭐예요, 요리가?
굴튀김이요.
굴튀김.
아, 굴튀김. 요거는 이 산초를 찍어서 먹으라고?
산초, 예.
야, 진짜 더 이상 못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uchas gracias. 오늘 몇 가지 나온 것 같아요?
오늘 12가지.
12가지?
12가지 나왔어?
와. 이 순천 그 산골 산장에서 12가지 아미고들하고 친구들하고.
전 보조요.
야, 보조에 설거지 열심히 하세요.
맛있다.
근데 이 산장지기 모승미 어디 갔어?
아, 무슨
담배 펴요?
햇살 가득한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 산장에서 바라보는 순천 산세 풍경입니다. 오늘 이제 어제 잘 먹었는데요. 지금 아침인데 아침부터 또 멋진 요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냉채, 고추 볶음, 계란 볶음, 모향장육 이렇게 한 것 같네. 산중에서 먹어보는 정말 멋진 중화 요리입니다. 아, 참 잘 만든다 요리. 역시 신라호텔 셰프 출신 같습니다.